자, 어떤 특수한 모양이 나오냐면, 자, 이렇게 밑에도 x가 있고 지수에도 x 있는 애들도 있어. 이렇게. 아, 얘는 아니고. 자, 이렇게 밑에도 x, 지수에도 x 있으면 이거 못 풀거든요. 이거 함수할 때 해봤어 한번. 로그 함수할 때. 자, 밑에도 x, 지수에도 x 있으면 안 풀려. 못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여기 지수에 있는 x를 이 밑으로 끌어내려야 된다 했거든? 그럼 어떻게 하면 끌어내릴 수 있는데요? 뭘 했더라? 유나야? 뭐 했더라? <laughs> 여기 지수에 있는 애를 밑으로 끌어내릴 수 있는 식의 형태가 있어. 뭐 했어? 아무도 기억을 못한다고? 채연이만 아는 건가? 아는 거지, 채연이는? 뭐 했죠? 뭐 밑에 있어, 사실. 자, 양변에 로그를 씌워주면 지수에 있는 x를 밑에 곱셈으로 끌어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한다고? 기억 좀 해. 자, 밑도 x, 지수도 x 있다. 그럼 뭐 한다고? 양변에 뭐 한다? 로그 씌워준다. 기억하세요. 밑도 x, 지수도 x 있다. 그럼 이게 함수든 방정식이든 부등식이든 양변에 로그를 씌워줘야 뭐가 해결이 돼요. 알겠죠? 이렇게 기억 잘 해두시고, 자, 그래서 양변에 로그를 씌워주는데 이미 적혀있는 같은 종류의 로그를 씌우자. 그래서 여기 밑이 2가 있는 로그가 있거든. 그래서 양변에 밑이 2인 로그를 씌워줄게. 그래서 로그 2에 x에 로그 2에 x. 자, 로그 2에 8x 제곱. 자, 지금 무슨 짓 한 거냐면, 자, 로그 2, 로그 2. 자, 이렇게 해서 이 왼쪽에 요거 갖다 넣어주고 오른쪽에 요거 갖다 넣어준 식 쓴 거야, 이렇게. 이 두 숫자가 같으니까 같은 로그 안에 들어가도 결과 같을 거 아니야. 그런 뜻이야. 알겠지? 이해되지? 자, 그래서 이렇게 식이 됩니다. 자, 양변에 그러니까 여기다 로그 2, 여기다 로그 2 이렇게 쓴 거야, 그냥. 알겠지? 자, 그럼 이렇게 써주면 이제 얘가 지수, 찐수의 지수니까 이렇게 곱셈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로그 2의 x 곱하기 로그 2의 x 이렇게 되고요. 자, 얘도 보니까 여기 8도 알아서 분리가 잘 되겠네. 찐수의 곱셈은 각자 로그의 덧셈으로.
맞죠? 자, 그러면 이제 반복돼서 나오는 애를 치환해서 푸는 건 똑같아. 이제 치환하자. 자, t를 로그 2의 x로 치환을 할게요. 그럼 이거는 t 곱하기 t니까 t제곱 될 거고, 그다음 이건 몇이야? 3이지? 그 다음 얘는 어떻게 쓸 거야? 여기 지수를 앞으로 계수로 만들 거죠? 그래서 2t가 되겠지? 이게 간단한 2차식도 나와. 그럼 또 다 넘겨가지고 2차 방정식 푸는 건 다 잘 할 거고. 그래서 t값이 3이랑 마일 이렇게 두 개 나오겠죠. 그럼 t가 뭐였냐? 요거였으니까 자, 로그 2의 x가 3이다. 그냥 쓰자. 자, 이렇게 쓸게. 자, 그러면 x는 2의 세제곱이거나 2의 마이너스 1제곱, 8이랑 2분의 1. 됐죠? 자, 그래서 밑하고 진수가 모두 다 x에 대한 식이다. 그러면 양변에 로그를 씌워준다. 기억 잘 해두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특수한 형태는, 자, 얘는 지수의 로그가 있어. 근데 쟤랑 차이점은 여기가 x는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양변에 로그 씌우는 거 아닙니다. 그냥 이제 치환해서 풀 건데, 아니 뭐 또 식이 다른 게 있는데요? 어? 이건 뭐고 이건 뭔가요? 뭔가 다르게 생겼는데? 일단 얘는 얘랑 똑같아. 이 둘은 같아요. 근데 얘가 다르거든? 자, 달라 보이지만 같은 숫자입니다. 이 둘이. 왜? 자, x에 로그 5에 2가 있는데, 자, 얘랑 얘랑 자리 바꿔도 된다는 거 우리 배웠어. 밑변환 공식 할 때. 그치? 그래서 얘를 2에 로그 5의 x로 써도 상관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이게 다른 숫자처럼 보였지만 같은 숫자입니다. 그래서 그냥 얘를 t로 치환해요. 그럼 이것도 t가 된다고. 이것도 t고. 자, 그러면은 t제곱은 6t 빼기 8 이렇게 돼서 t제곱 마이너스 6t 플러스 8이 될 거고, 그러면은 t값이 2 또는 4 이렇게 나오고요. 그럼 t 대신에 얘를 쓰든지 얘를 쓰든지 하시면 돼요. 자, 2에 로그 5의 x로 쓰자. 자, 얘가 2 또는 4 이렇게 나온 거거든. 그럼 밑이 2의 지수를 지금 파악해야 돼. 그럼 얘는 2의 1제곱, 얘는 2의 2제곱이니까. 그럼 여기 지수에 적혀있는 로그 5의 x가 1이거나 2면 되는 거지? 그럼 다시 이제 여기서 x값 구하려면 5의 1제곱이거나 5의 2제곱. 됐죠?
<clears throat> 자, 다음 17. 자, 그럼 모든 유형은 다 했거든? 자, 이제 살짝 응용돼서 나오는 것도 있어. 자, 이건 뭐냐면, 자, 2차 방정식에 여기 뭔가 또 실근을 줘, 이렇게. 실근 줘갖고 두 근의 곱을 구하라는데, 자, 얘도 치환을 합니다. 자, 이거 이제 t로 그냥 치환을 하면, 자, t제곱 플러스 2t 플러스 아니고 마이너스 6은 0. 자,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 질문이 두 근의 곱 물어봤거든? 아, 그럼 여기 두 근의 곱이니까 두 근 곱해야지. 그래서 마육이 답이야 이러면은 안 됩니다. 자, 왜 안 되냐면, 자, 여기서의 두 실근이라는 건 x값이야. X가 알파랑 베타라는 거야. 근데 여기 있는 건 t잖아, t. X가 아니고. 그치? 그럼 t 값은 뭐냐면 로그 3분의 1의 x니까 t의 근은 뭐냐면 x에다가 알파 넣었을 때랑 베타 넣었을 때가 t의 근이에요. 그래서 여기서의 t의 근은, 여기서의 두 근은 뭐라고 쓸 수 있냐면 로그 3분의 1의 알파하고 로그 3분의 1의 베타, 이 두 개가 근이야, 이 2차 방정식에. 알겠지? 그러면은 이렇게 생긴 두 근인데 얘가 물어본 두 근의 곱을 구하려면 이 둘을 더해야 돼요. 알겠어요? 더해야 됩니다. 얘들아, 지금 뭐 하냐면 이거 t로 치환해서 그냥 이거 풀면 되잖아요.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풀어요 그냥. 근데 풀려 이거? 인수분해 안 되잖아. 그럼 이거 풀려면 근의 공식 써야 돼. 그럼 근의 공식 써서 할래 이거? 해도 돼. 안 되는 건 아니야. 할 순 있어. 자, 마이너스 1에 뿔마 루트 1제곱 빼기 2점 7 이렇게 되거든? 그럼 t값이 뭐냐? 로그 3분의 1의 x야. 그럼 x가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7이야. 그럼 x를 구하면 3분의 1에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7이 하나의 근이고 3분의 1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7이 하나 근이야. 그래서 이게 알파 이게 베타야. 이거 둘 곱한 거 구하라니까 이거 둘 곱해서 답 나와. 나와? 근데 이렇게 풀지 말자고. 너무 지저분하잖아. 그래서 어떻게 풀자는 거냐면 근과 계수 관계를 사용을 하자는 건데 x값의 곱을 물어보면 로그로 치환된 상태에서의 곱은 두 근의 합이라고. 알겠지? 그래서 여기서 두 근의 합을 하자고요.
자, 두 근의 합을 하면 얘네 둘 더하는 거야. 그래서 로그 3분의 1의 알파랑 로그 3분의 1의 베타가 되는 거고, 그 결과값은 마이너스 a분의 b에서 마이너스 2가 되겠지. 자, 그래서 로그 3분의 1의 알파 베타로 얘네가 이제 합쳐져. 이렇게 자연스럽게 곱이 나와 이렇게. 자, 그러면 알파 베타는 뭐야? 3분의 1의 마이너스 2제곱. 아까 풀었던 것보다 훨씬 깔끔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9가 나오겠네요. 이해됐죠? 자, 밑에 거 얘는 1, 3번 두 개 해볼게요. 1, 3번.
자, 여기 1, 3번, 여기 1번 풀어놨어요. 자, 이렇게 밑하고 지수에 둘 다 x 있으면 양변에 로그를 씌우자. 근데 이미 적혀있는 로그가 상용 로그야. 양변에 상용 로그를 이렇게 씌워. 그럼 여기 이제 지수는 밑으로 내려와서 곱하기가 될 거고, 여기도 나누기는 각자 로그의 빼기로 분리될 거고. 그럼 이제 얘를 t로 치환하면 t제곱 되고, 얘는 3이고, 여기 지수 앞으로 내려와서 2t 되겠지. 또 넘겨서 2차 방정식 푸는 건 할 수 있을 거고. 그럼 t 대신에 로그 x 써주고, 밑에 10 있는 거니까 10의 마이너스 3제곱 10의 1제곱. 1000분의 1 하고 10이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3번은 여기 이제 다른 숫자처럼 보이지만 이 둘이 같다는 것만 파악하면 돼. 그래서 그냥 요거든 요거든 t로 놓자는 거야. 그러면은 t 곱하기 t여서 t제곱 t 더하기 t야. 그래서 이렇게 돼. 뭐 t값은 금방 구하고요. 그럼 이제 t 대신에 원래식을 써야 되는데 이거 쓰는 것보단 이거 쓰는 게 좀 더 구하기 쉬운 것 같아. 그래서 얘로 썼어, 얘로. 그럼 3에 몇 제곱해야 1이냐? 0제곱하면 1이야. 3의 제곱이 9고. 그래서 x는 10의 0제곱, 10의 제곱.
다음 여기 근과 계수관계 문제는, 자, 여기서 두 실근은 x값이라는 거 그거 잘 기억해. 근데 우리는 얘를 2차로 만들 때 로그 2의 x를 t로 놓으면 2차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t값의 두 근이 여기 x자리에 알파랑 베타 넣은 게 두 근이라는 거, 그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두 근의 곱을 물어봤지만 이걸 이제 우리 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3이라는 2차식으로 치환된 형태로 썼을 때 여기서의 두 근이 바로 얘라는 거. 그래서 두 근의 곱을 구하려면 여기서는 두 근의 합을 해야 된다는 거. 그것만 이해하면 된다고. 그래서 두 근의 합이 4고요. 정리하면 알파 베타가 2의 4제곱 됩니다.